제가 금자님 불러볼게.
소녀 금자.
네.
모르네 너네.
금자님, 저 아니 금자님 왜 이렇게 목소리 오늘따라 적응이 안 되지?
네? 네.
뭐야? 금자님이야?
금자님이야?
어, 어.
네? <laughs> 그럼 제가 누구예요?
젠디 멤버 let's go.
아니, 아, 나만 이렇게 들리나?
원래 비방금자는 좀 달라?
아 진짜?
아, 진짜?
뭐?
네.
소녀 금자라는데? <laughs>
아니, 뭐야?
레트님 방송 중이에요?
예, 저랑 마왕님 방송 중.
아니, 방송 중인 걸 왜 말을 안 해요, 레트님?
어? 아, 방, 아, 방, 저 통화 중이라고 하고 방송 중이라고 말을 안 했구나.
우와.
<laughs> 아,
<laughs> 미안해.
아니, 어.
<laughs> 아, 미안해요.
이렇게
와.
아.
우리네 또?
<laughs>
와. 뭐야? 빨간 약 뭐야? 금자님. 나 제갈 육수가 되어버릴 것만 같은데? 다시 한번 들어봐야지.